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 이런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이제 얘들이 이제 황화 리튬, 어, 황화 리튬 이거를 이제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만들고 있잖아요. 특히 고체 전해질. 어, 이게 지금 전고체 전지가 정말로 중요해요. 특히 에스디아이에서도 지금 천이백 킬로미터 가는 배터리를 지금 내놨죠. 이게 상용화되면은 아마 다시 한 번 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팔만 원, 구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어, 그런 모멘텀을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중요한 거는 이 오백만 톤의 이제 리튬, 그 황화 리튬 이 설비를 얘들이 지금 건설하겠다. 더 추가로 지을 수 있는 양의 공장을 증설하겠다. 그래서 이게 내년 일 분기 정도의 준공이 예정이에요. 그러면 이제 파일럿 설비가 뭐 울산에서 어, 진행될 거고, 그러면은 연간 백구십만 톤의 생산을 가지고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얘들이 계속 공장을 짓고 증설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물량은 많아. 물량은 많은 거예요. 수주 물량도 많고. 그만큼 지금 이차 전지가 다들 아, 죽었다 죽었다 표현하고 있는데 아닙니다. 더 이상 이제. 왜냐하면은 결국 세계는 전기차예요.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조선 쪽에 뭐 원전 쪽에 돈 몰리고 뭐 얘들 돈 엄청 벌 거다 하는데 아니에요. 결국은 이차 전지가 벌어들인 돈이 훨씬 많습니다. 진짜. 수익성이나 매출 이런 거로 따지면 얘기가 달라요. 근데 지금 수급으로 봤을 때는 기관들 빠지고 있고 뭔가 지금 수익 실현하는 느낌을 보고 있죠. 매도 물량이 이렇게 많은데도 어, 잘 비비고 있네? 그러면 또 추가 물량 들어오면은 다시 한 번 더 주가는 펌핑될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세력들 계속 매집하고 있고 어, 기관들은 좀 뭔가 그렇지만은 아까 종합, 종목별 투자자 동향으로 봤을 때는 안 보이던 게 입체 분석으로 가니까 어, 매수세가 생각보다 많네? 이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매수가 많은데도 주가가 안 올라간다? 매집 중이라는 얘기죠 지금. 일부러 싸게 살라고. 어, 특히나 일본 쪽에서도 이 고체 전해질, 황화리튬 이런 관련 기업들이랑 지금 뭔가 협약을, 협력을 지, 그 진행 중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십칠 년에서 이십팔 년까지 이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양산을 위한 설비 관련해서 뭔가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아마 조만간 좀 호재 한 개가 더 터질 것 같아요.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의 전용 혼자만의 호재가 한번 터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의 전해질을 일본에서 지금 수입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의료 로봇용 이 저용량 전고체 전지 공급 계약을 맺고 이미 상업화도 진행하고 있고, 에스디아이도 이십칠 년의 양산 계획으로 상업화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물량이 특히나 이번에 에스디아이가 한국의 물량이 백 퍼센트라고 예, 그 예를 들면은 팔십 퍼센트를 에스디아이 혼자 다 들고 왔어요. 그러면 에스디아이에 납품하는 녀석들이 당연히 뭔가 부각을 받겠죠.
그러면은 글로벌 수요 자체가 증가를 하고 황화리튬을 만드는 애들은 이수스페셜티밖에 없어요, 진짜. 뭐 매출로 봤을 때는 지금 당장에 얘를 투자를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그런 데이터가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이거 보고 투자합니까? 그러면 조선, 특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십조가 넘는 게 말이 안 돼요. 진짜. 두산에너빌리티도 지금 사십사조가 넘었거든요. 얘들도 올라간 게 말이 안 되죠. 아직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일조 오천억밖에 안 됩니다. 시가총액. 삼 조까지도 거뜬히 올라갈 수 있을 녀석이에요, 진짜. 그런 거 하나하나 봤을 때는 어, 이차전지는 아마 지금도 붐으로 가지 않을까. 어, 저는 그런 말씀 계속 드리고 싶고, 특히나 이 기술력도 그렇고 이제 공정투자 이수그룹 자체가요, 돈이 좀 많아요. 현금성 자산 이런 것도. 그래서 굳이 증자를 안 하고도 이런 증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증자에 대한 이런 불안함 이런 게 전혀 시장에서는 없죠. 그 저는 옛날부터 야, 이차전지 돈 남은 거 있으면은 장기 투자식으로 이번 주에 계속 사놓으세요, 이번 연도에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결국 이차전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지금 천이백 킬로그램짜리 배터리가 나왔는데 이거 상용화 얘기만 나와도 기대감 뿜뿜이에요. 옛날에 이차전지의 그런 붐을 한 번 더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요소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모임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제가 여기에 수출 수입 데이터, 그다음에 관련 정보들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그 외에 뭐 지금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이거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주주방 웬만하면 들어오시길 권장드리고, 원래 옛날엔 제가 링크 딱 달아놓은 다음에 바로 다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광고업자들이 엄청 들어오더라고요. 방이 폭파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증 한번 한 단계를 걸치고 제가 초대를 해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양해를 부탁드리고, 어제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예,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에 간단히 이수라고 적어서 남겨주세요, 문자를. 그럼 제가 확인하고, 아, 이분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영상 보고 들어오셨구나. 그럼 제가 초대 링크만 간단히 보내드리겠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좀 여러분들이 어, 인증을 한 단계 걸칠 수밖에 없다라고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또 추가적인 혜택이 있습니다. 어, 제가 추가적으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또 단타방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정말로 많아요. 진짜 보면은 여러분들도 항상 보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또 제대로 잡을 수 있냐 없냐가 큰 차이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단타 투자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제가 단기적으로 매일매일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어, 고수가 나타났다, 진짜 단타의 신이다. 어, 일 일차부터 이제 육 일차까지 매일매일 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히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제 단타방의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몸소 직접 겪어봐야 알거든요. 이분들도 처음에 긴가민가 하면서 저에게 문자 남겨서 들어오셨는데 이제 진짜 몸소 체험하니까 매일매일 살맛이 난다라고 하세요.
그리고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진짜 이 백만 원 소액으로만 먼저 시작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은 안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뭐 손해 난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남들 말 듣고 할 때는 정말 소액으로, 어, 주식에서 백만 원이면 소액입니다. 딱 백만 원 정도만 잡아가지고 작게 시작해 보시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먼저 이렇게 소액으로 잡아보시면서 그러다가 수익을 점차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뭐가 생긴다? 자신감도 생기고 재미라는 게 생겨요. 그래서 이게 좀 우리가 자신감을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를 조금 더 늘리시던가, 어차피 이렇게 투자해도 매일매일 수익이 나기 때문에 돈이 점점 불어나요. 복리 효과를 누리, 누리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때부터 시드 좀 늘리시던가 좀 이제 조금 원래 비중을 뭐 조금만 들어갔던 걸 조금만 더, 더 하시던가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저 막 오, 백만 원으로 이러다가 일억 만들 수 있는 게 진짜 될 수도 있겠네? 이런 게 진짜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시간이 어, 이거를 정말로 해결해주는 요인이 되는 거예요. 정말로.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렇게 월 내역을 한번 보내주셨어요. 매일 손해만 보고 계시고 계좌가 거의 박살나기까지 갔다가 저를 만나고 이렇게 첫 달에 바로 수익을 어, 바로 냈습니다. 한 달 만에. 그래서 이분이 딱 진짜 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첫 달부터 이렇게 수익을 내고 어, 여러분들도 지금 이분처럼 계좌가 손실이 많은 상태에서도 바로 이렇게 수익 전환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저에게 도움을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단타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요청을 하시면은 카톡 혹은 문자로 이렇게 제가 종목을 드려요. 근데 문자로 드리는 거는 하루에 종목을 제가 많이 드리진 못해요. 문자로 일괄 발송하다 보니까. 그래서 카톡으로 제가 하루에 괜찮은 종목 나올 때마다 계속 계속 알려드리니까 어, 여러분들 이렇게 받아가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와 함께 아무튼 지금 제가 다 보여드리긴 했는데 뭐 함께 저와 단타를 좀 해보고 싶은 구독자분이 계시다면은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이쪽으로 단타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어, 딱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겠죠. 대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구독자 전용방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구독자인 게 맞아야겠죠, 일단은. 그래서 채널 구독은 꼭 눌러주신 다음에 문자 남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도 매일 단타 종목 받아서 매수해서 슈퍼개미 한번 돼보고 싶다, 뭐 이런 분들 많잖아요. 하신 분들 저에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 함께 저와 매매를 하시면서 같이 돈 벌어서 노후 준비하실 분들 바로 노후 준비하시고, 뭐 지금까지 여의치 않아서 어, 돈 뭐 사고 싶은 못 사셨 분들 많잖아요. 우리가 도, 이 투자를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이유가 사실 큰 거 바라고 하진 않아요. 우리가 막 진짜 일확천금을 노리려고 투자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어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싶고 그냥 평범하게 좀 더 내가 지금 사는 것보다 조금 더 윤택한 삶을 살기 원, 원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부모님 용돈 드릴 때 뭐 두세 번 드린다 하면은 뭐 네다섯 번 드리고, 자녀분들 학원 한 개 더 보내주고 싶고 좋은 거 입히고 싶고 맞잖아요. 그리고 가족끼리 해외여행도 뭐 분기별로 가보고 싶고, 이런 게 얼마나 이제 소소한 거예요. 다들 이런 거 바라고 투자를 시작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남들은 뭐 명품 가방 샀다 뭐, 뭐 샀다 해가지고 자랑하잖아요. 그럼 나도 딱 어 나도 이번에 샀는데 같이 그냥 자랑도 하고, 더 이상 무시당하는 삶 살지 않고, 이런 거 원해서 하는 거잖아요. 이 정도는 충분히 제가 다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다가 좀 더 이제 지속되다 보면은 차, 자동차도 외제차, 벤츠, 비엠더블유 뭐 이런 거 타고 싶잖아요. 그런 것도 어, 타고 바꾸고, 어, 그랜저 타다가 제네시스로 가던가 아니면은 뭐 소나타 타다가 벤츠로 가고 뭐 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정말 내 집 마련 또 하고, 그런 상황이 충분히 어, 현실이 가능하다. 제가 항상 영상도 올리고 정말 분석 남들과 다르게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려요. 저는 진짜 그냥 영상에서조차도 저는 모든 걸 다 오픈하고 여러분께 투자를 항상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자신 있어요, 실력에 대해서도. 근데 요새는 거의 뭐 그냥 흔히 말하는 어그로성, 뭐 보여주는 식으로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생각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시청자의 생각을 얼마나 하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실력이든 인성이든 나오거든요. 그래서 남들과는 다른 사람이다 저는. 그래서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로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로 딱 단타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어떻게 초대방 링크 드려가지고 편하게 제가 단타 종목 매일매일 같이 받으면서 수익 내고 그냥 딱 기분 좋게 퇴근할 수 있고 집에서 잘 수 있고, 아마 물린 거 많으신 분들 잠에, 밤에 잠 못 잘 거예요. 더 이상 그런 삶은 안 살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채널 구독도 꼭 누르시고 저에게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